모든 인간은 존엄하고 양도할 수 없는 천부의 인권을 가지고 태어납니다. 풍요로운 삶, 그리고 민주주의와 인권은 노동의 가치가 존중되는 사회가 될 때 비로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불타올랐던 촛불이 이제 땀 흘려 일하는 모든 사람의 횃불이 되는 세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.
전태일 정신을 계승하고 오늘 노동헌장 선포를 통해.
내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말라는 고인의 유언은 아직까지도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. 고 전태일 열사 사십육 주기가 지난 지금 여전히 우리 노동 환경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 가장 열악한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. 청년 전태일의 꿈을 되새깁니다. 청년들이 꿈을 꿀 수 있는 대한민국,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세계를 선도해 나갈 대한민국, 좋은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대한민국, 노동자의 미래가 불안하지 않은 대한민국, 저 안철수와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. 감사합니다.
부패 기득권 정당 한국 자유한국당 후보는 강성노조 운운하며 자신들의 비리와 부패, 무능을 노동자들에게 덮어 씌우고 있습니다. 여기 계신 동지들이 주인이 될 것입니다. 적어도 우리 한국노총 동지들과 가족들은 그 사전투표에 백 퍼센트 참석, 참여하는 것으로 그렇게 다 결의하고 노력해 주시겠습니까?